안녕하세요, 진쌤입니다. 구독자님 중에서 육상선수가 꿈이라는 분이 계셔서 본인의 달리기 자세를 한번 봐달라고 하시는 피드백 문의가 있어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일단 딱 보이는 자세가 어깨 힘이 너무 들어가 있어요. 지금 팔 치는 부분에서 과도하게 뒤로 많이 치려고 하는 부분이 보여서 이 부분을 먼저 교정을 해줬으면 좋겠고, 팔치기를 과도하게 뒤로 강하고 많이 친다고 해서 앞으로 빨리 달려지는 게 아닙니다. 본인의 체형 그리고 본인의 하체 드라이브에 맞게끔 팔을 쳐줘야 하는데, 이 구독자님께서는 생각보다 무릎이 잘 올라와요. 원래 달리기를 못하거나 잘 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무릎이 올라오지 않는데 생각보다 앞으로 무릎이 올라옵니다. 하지만 앞으로는 오지만 뒤에서 지금 다리가 엉덩이 밑으로 이 말리는 부분이 조금 길어요. 백 미터를 빠르게 달리기 위해서는 얼마나 길게 달리느냐 아니면은 얼마나 빨리 달리느냐, 그 두 가지가 관건인데, 이렇게 무릎은 좀 올라오지만 지금 뒷다리가 말리는 현상이 생기면은 마이너스 효과가 크죠. 그래서 그리고 지금 달릴 때 보면은 소리를 들어보면은 이게 퍽퍽 소리가 많이 납니다. 이게 어떤 거를 의미하냐면 달릴 때 그만큼 브레이크를 건다는 거예요. 이제 하체 부분에서 드라이브가 되어서 앞으로 추진력 있게 나가야 되는데, 지금 발 뒤꿈치 먼저 닿으면서 브레이크를 걸어주면서 앞으로 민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약을 해보자면은 출발 지점에서 호흡을 너무 크고 소리 지르면서 뛰지 말고 약간의 호흡을 참고 스타트를 한 뒤 가속이 붙으면은 이제 밸런스 있게 호흡을 해준다는, 어, 선수도 보면은 아예 호흡을 안 하는 선수도 있습니다. 정답은 없기 때문에 자기에 맞게끔 적절한 호흡을 해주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어깨 힘 빼고 팔은 적당히 치기, 그리고 하체 지금 다리가 뒤로 말리는 부분은 미니 허들을 많이 갖다 놓고 거기서 피치를 하면서 달리는 부분을 그런 동작을 많이 해주면은 많이 보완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면에 발이 닿을 때는 뒤꿈치가 먼저가 아니고 이제 발의 중앙부터 앞꿈치 앞쪽이 닿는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달린다면은 지금보다는 훨씬 효율적으로 달릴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